네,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. 아, 이번에도, 이번에는 그 육십 점 산업안전기사 요약, 그, 저, 안전관리론 그 다섯 번째 시간, 오 일차죠. 자, 이번 오 일차로 해서 제일 과목 안전관리론 끝나고요. 어, 다음, 어, 강의는 이제 산업안전과 인, 예, 인간공학과 시스템공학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안전관리론 화이팅 하시고요. 이거 안전관리론에서 한 육, 한 칠, 팔십 점 나오셔야 돼요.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입니다. 자, 오제이티가 오프제이티 관련해서 이 문제는 아주 특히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오제이티하고 오제이티 뭔지 확인해. 여기서 지금 여기 두 가지 특징이 있죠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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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두 개. 네, 두 가지 특징을 잘 확인하시고, 오제이티는 이렇게 직속 상사가 하는 거고요. 오프잡을 이렇게 조직적 훈련하는, 그러니까 이건 일반적으로 전문 강사하고요. 이건 상, 이건 전문적 강사 초청할 수 있지만 이건 사수가 하는 거죠. 사수가, 사수가 하는 거다. 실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더 어찌 보면 이 오제이티가 더 업무적으로 효율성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그 다음 잘 나오니까요. 전수법, 분수법. 예, 분수법이 가끔 출제됩니다. 어, 분수법이 가끔 출제되니까 분수법 어린이들이 좋아한다라는 정도 외우시고요. 자, 기업내 저, 아, 이게 상당히 잘 나옵니다. 예? 이 문제가 굉장히 잘 나와요. 저기 특히 이게 티더블유아이가 굉장히 잘 나오죠. 티더블유아이가 티더블유아이가 엄청나게 잘 나오니까 여러분 티더블유아이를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티더블유아이 교육 내용이 뭔지 이거, 어? 티더블유아이를 꼭 공부하고 가세요. 나머지는 티더블유아이는 되게 자세하게 문제가 나오겠죠. 그러니까 티더블유아이 교육 내용 중 틀린 것은 이라고 나올 수, 나오는 게 대부분이지만 기업 내 정형교육의, 어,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는 문제는 좀 다 아셔야 되는 거죠. 이 네 가지 티더블유아이를 중점적으로 공부하세요. 중점적으로. 그 다음에 교육 실시 방법, 뭐 강의법, 토의법, 뭐 실험 모의법 이런 거 가끔씩 보이네요. 문제가 가끔씩 보입니다. 자, 아, 여기 또 나왔네요. 이거, 이거 구분하는 문제, 이쪽 여기 구분하는 문제, 그죠? 이거 포럼이냐 이렇게 구분해야 돼요, 여러분들. 버지 세션이냐, 이거 차이점을 여러분들 꼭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됩니다. 포럼과 심포지움. 그러니까 아마 문제는 뭐 몇 사람 전문가의 과제에 관한 견해를 발표한 참가자 하여금 의견이나 질문을 가리키는 토의 방법이 그 무엇인가, 어떤 어떤 건가, 아래의 네 가지 중에 뭐 그런 거 나오겠죠. 외우시고요.
그 다음 이제 교육 시간이 꼭 나오겠죠. 교육 시간 나오고요. 교육 시간 이거 시행 규칙이 있으니까, 시행 규칙이 있으니까 이제 교육 시간 꼭 외워가세요. 이 갑자기 뭐 이게 그 글자가 안 보여서. 근데 시행 규칙에, 시행 규칙 별표에 있으니까요. 산업안전보건 시행 규칙 별표 팔인가요? 그거 보시고 이 교육 시간만큼은 꼭 외워가세요. 이거 이 실기도 뭐, 이 문제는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실기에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실기에 교육시간 꼭 외우시고, 교육 내용, 교육시간은 꼭 확인하시고요. 대상 교육 내용도 있죠. 특히 이런 거 교육 내용, 이, 이 문제도 뭐 실기에 나올 수 있는데, 자, 근로자냐, 관리 감독자냐, 채용시 교육이 어떤 거 있냐, 이런 것들 잘 확인하고, 조금 확인하고 들어가세요. 이런 거. 네. 확인하시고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. 자, 특별교육 대상 작업비 교육 내용이 <laughs> 너무 많아서, 이거는 뭐, 어, 이 공통 내용이 일 호에서 삼십팔 호까지 작업, 채용시 교육 및 작업 변경 시 교육 내용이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에서 제가 바로 앞에 저 장에서 언급했듯이 공통 내용은 뭐 특별, 이거 다 뭐 채용시 교육하고 작업 내용 변경 시 교육을 하되 특, 개별적으로 이런, 이런 작업할 때는 개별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먼저 공통 내용을 먼저 하고, 또 이런 이 번에 아세틸렌 뭐 이런 작업 밀봉을 제가 볼 때 또 개별적으로 교육을 해야 된다. 개별적 특별교육을 해야 된다. 그 말입니다. 예, 특히 뭐 이거, 이건 개별 내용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시죠. 이건 저희가, 제가 뭐 이걸 다 외우라고 할 수도 없고요. 자주 나오는 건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놨거든요. 되게 많죠. 삼십팔 호까지 다 못 외웁니다. 자, 이거 그 다음 이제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대한 규칙 별표 삼에 있는 그 작업의 종류에 따라서 작업 시작전 점검이 어떤 거냐라는 건데요. 제가 자주 나오는 작업의 종류를 제가 표시했으니까 요것만 외워가세요. 그러니까 사, 오 번 작업 시작전 점검, 그러니까 크레인 작업할 때, 이동식 크레인 작업할 때 작업 시작전 점검 어떤 걸 할 것인가 라는 걸 이렇게 보고 가시면 됩니다. 자주 나온 정리했으니까. 그 다음 또 작업의 종류, 어, 뭐 프레스 사용하실 때하고 공기압축기 사용하실 때 작업의 종류, 그 다음 이제 뭐 지게차를 했을 때 제가 노란색 표시했거든요. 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것만 좀 이라도 좀 외우시고 가시면 됩니다. 양이 많으니까 자주 나오는 걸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. 자, 사, 뭐, 이렇게 유해 방지 업무라고 돼 있죠. 어, 산업안전관리자 유해 방지 업무는 뭔가, 어, 이 별표에 있습니다. 산업관리감독자 유해 방지 업무입니다. 요거, 요거 총 열아홉 개 작업이 있다는 거 있고요. 크게 자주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. 그 다음부터 이제 이거 화공안전 파트에서 제가 다룰 건데, 아, 이건 조금 차후에 설명하죠. 이건 이제 이 피에스엠 법적 근거까지 제가 쭉 다 적었거든요. 뭐 이런 것들. 뭐 유해설 보자. 나중에 상호안전 파트에서 좀 다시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. 보고서 내용부터 시작해서 고시하는 내용이 이제 여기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피에스엠의 정기이행 평가에 대한 노동부 고시 이야기죠. 세부적인 내용은 저기 시행규칙이나 시행령이 나오진 않아요. 세부적인 내용은 그 노동부 고시에 나옵니다. 어, 이건 문제를 보고 작성 항목들, 요 기존 건데 지에이치 체계에서는 열여섯 가지 확인해 보시고요. 요 외우시면 좀 좋겠습니다. 왜 자주 나오니까. 작성 대상 또 이렇게 대상 제외도 있고요. 이거는 자주 출제되지 않을 것 같아 보니까요. 자, 유해위험 방지계획서입니다. 피에스엠을 하는 업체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를 적지 않아도 되는데, 그보다 소규모 업체들, 뭐 아니면 대상이 되는 것들은 이제 유해위험 방지계획서를 제조업, 그러니까 유해위험 방지계획서는 제조업도 있고 건설업도 두 가지가 있죠. 제조업용도 있고 건설업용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제조업에서의 어떤 특징적인 어떤 업종, 업종 대상, 그러니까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중에 제조업의 유해 방지서는 이렇게 업종, 이 업종은 해야 되고요. 특히 삼백 킬로미터 이상, 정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요거, 요 대상은 해야 되고요. 그 다음 이 기계 설비에 관한 대상이 또 있어요. 한마디 다시 말씀드릴게요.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는 제조업용도 있고 건설업용이 있는데, 제조업용은 업종 정격 용량 삼백 킬로와트 이상에서 어떤 업종이냐 하는 것과, 두 번째는 기계 설비가 어떤 거냐, 이런 것들, 용해도냐, 화학 설비냐, 건조 설비냐, 가스집합용기냐에 따라서도 또, 또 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중요한 건 아니니까. 건설업 나왔죠? 이건 나중에 이제 건설 안전에서 제가 다루겠는데, 음, 지금은 그냥 건-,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아시.